네, 빨리합니다. 네, 데일리 펀딩이죠. 1개월 선정산채권 8월 초에 신청을 했었는데 조기 상환이 돼가지고 네, 출금 가능 상태로 바뀌었고요. 네, 이벤트 종료는 총 15,000포인트인데 5,000포인트는 친구 추천인데 이건 8월 31일 종료가 아니고 꿀머니와 페이코 전환이 5,000, 5,000, 1만이 8월 31일 종료고요. 페이코 머니는 1만 포인트는 9월 달에 들어오는 걸 알고 있고, 네, 확인하는 방법은 네, 어플에서 하단에 네, 투자하기가 있습니다. 네, 투자하기를 누르면은 네, 이런 화면이 나오지 않고 위에 내 지갑이라는데 내 지갑을 누르면은 네, 이런 화면으로 들어오는데 4만원 입금됐고요. 네, 72원 입금됐죠. 저 같은 경우에는 추천받은 거 일부랑 해가지고 1개월짜리 상품을 넣었더니 네, 한 달이 안 돼가지고 8월 5일인가 했는데 20일 만에 네, 출금 가능 금액으로 잡혔고요. 네, 출금하기를 눌러서 등록된 계좌로 네, 출금이 되고요. 출금되는 거 확인을 했고, 아직 이벤트는 진행 중이고요. 친구 추천 이벤트는 올해 말까지로 되어 있는데 페이코 전환 이벤트, 페이코는 100포인트 이상 전환하면은 5000포인트를 주고, 꿀머니도 8월 30일 종료인데 꿀머니는 10꿀머니만 네, 적립하는 방법도 이전 영상이 있으니까 네, 참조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이것도 5000포인트 주고, 친구 추천 포인트는 하면 바로 들어오고요. 우리 꿀머니 5000포인트와 네, 페이코 5000포인트는 네, 2일 정도에 들어옵니다. 1만 단위로 투자할 수 있으니까 1만 5천 포인트가 들어오니까 5,000원 더 넣어서 네, 2만원을 추후에 가져갈 건지 네, 아니면 1만 포인트만 투자해서 가져갈 건지 네, 본인이 판단하면 될 것 같고, 네, 고정 댓글에 꿀머니 충전하는 방법이라든지 네, 이전 영상 있으니까 네, 보고 참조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